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간만에 또 펜착장만을 갔는데 재밌는 만화들이 쌓여 있더라고요. 이번엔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주신 팬만화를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라노 펀치! 펀치 들어간 거 참을 수 없는데? 어, 펀치물 기대됩니다.
시에서 알려드립니다. 현재 시의 좀비로 의심되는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이 활보 중입니다. 좀비들이 행인들을 무차별적으로 습격 중. 시민 여러분께서는 건물 밖으로 나오지 마시고 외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거기 떡대! 도망간 거면 뭐해? 빨리 도망쳐! 좀비들이 몰려오잖아.
여기서 질문. 음? 좀비들은 번식을 위해 사람을 깨문다고 하는데 좀비에게 있어서 깨무는 건 일종의 쓰세기잖아. <laughs> 대사 어지럽네. <laughs> 내가 깨무는 건 조금 자신 있거든. 확! 내가 여기서 너희들을 깨물면 내가 너희들을 따먹게 되는 건가?
나니?
싹! 우득 우득.
씨발! 따먹어버리기 전에 얼쩡거리지 말고 꺼져란 말이야!
얼덜덜덜덜덜덜덜.
오늘 기다리던 게임 발매일이라 기분 좋게 집에서 나섰는데 길거리에 뭔 난린지. 알아들었으면 비키고 길이나 터 이 머저리 새끼들아! 이 양심 뒤진 도시는 무슨 하루 걸러 이리 터져.
어우 씨팔, 아주 씹창이 됐네. 내가 부순 건 아니니까 여기서 한두 개 쓸 척해도 내 잘못 아니겠지? 에이, 모르겠다. 내가 부순 것도 아니고 어? 한두 개 그냥 사고로 부서졌다가 치자. 다행히 게임센터는 안 털려보나 보네. 어디 보자. 라스트 오브 어스 투, 라오어 라오어 여기 있다.
뭐야?
어디서 뉘신진 모르겠지만 내가 먼저 집었으니 그냥 가쇼. 어! <laughs> 아니 대가리가 손으로 돼 있어! 야, 이거 창생의 손이잖아. 이렇게 끝난다고? 이럴 수가. 딸기맛 해쭈먹님 빨리 이화를 그리십시오. 칠판에 원 그리는 여고생 만화.
개심심하다. 인정. 흠, 너네 뭐함? 원 그리기 너도 해볼래? 좋지.
내가 또 한 원 그린다고. 슥, 둥.
헐, 미친 개잘해. 와, 뭐냐? 야, 이건 내일 찍어야 돼. 있어봐.
한번 해봐.
아씨, 부끄러운데.
아, 빨리 해봐, 고고. 음. 아니, 어, 뭐야? <laughs> 아, 이게 왜 진짜임? 와, 이 사람 인체연성 잘할 것 같다. <laughs> 원래 인체연성의 기본은 이제 원이거든요. 연금술에 소질이 있다, 이 친구. 메이드래곤 칸나의 새 친구 만화? 이건 뭐야?
응?
궁. 뭐야? 드래곤? 너도 드래곤이잖아. 고바야시네 메이드래곤 칸나의 새 친구.
목이 길어.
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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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코바야시 코바야시 목이 엄청 긴 커다란 드래곤을 봤어. 엄청 착했어. 뭐? 뭐? 브라키오사우루스. 이런 식으로 딱 특징까지. 내가 보기엔 이분은 공룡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약간 공룡 덕후의 기질이 살짝 보입니다. 도순이 샤벳상어맛 쿠키 맛 나는 만화. 둥 두둥. 우휴, 개 잘생겼어.
우효! 사만 크리스탈급의 아름다움이야. 자, 자기 샤벳 상어맛.
부들부들부들부들. 이젠 대화도 안 해주잖아.
야, 너 오늘 대화 제한수 다 썼어. 말 걸지 마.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슈크림만? 너 곧 오성 달성한다고. 근데 아직까지도 대화 제한수가 있네.
시끄러워요, 돼지.
이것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듀얼에서 이겼잖아.
에, 어, 개, 괜찮니? 포격! 이, 이게 무슨 짓이야? 너 쌓여 있잖아.
그날의 일은 잊을 수 없었다. 소포 왔어요. 아 뭐야, 소포 올 일 없는데? 이건 설마. 그곳엔 더 이상 내 여동생은 없었다.
안녕하세요, 전 도진이라입니다. 코코코코코코볼, 코코코코코코코볼. 몬스터로 닿지 않는 피로까지 풀려버려. 우효! 다시 몬스터의 카페인으로 못 돌아가는 몸이 돼버려.
그곳엔 내 여동생이 아닌 웬 아재 한 명과 가족 쿠폰이 있었다. 먹물 오징어 마사지 쿠폰, 가족 할인 삼십 퍼센트 디엘씨.
이년은 오빠가 뼈 빠지게 일해서 분기마다 돈을 얼마나 쏟아주는데 마사지나 받고 있어.
그래도 행복하다면 오케이입니다. 하, 이 정도면 학교에서 장학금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 미치겠네요. 와르자와 고동이. 어? 궁캐만 유니버스네요. 와르자와 고동이. 고동아.
내 이름은 동이야.
아 그래 고동아, 왜 네 비싼 전동 휠체어 쳐놔두고 인력거를 타니? 아빠한테서 말버릇 잘 배웠네.
하지만 내 휠체어엔 지피에스가 있어서 보디가드들이 따라붙는걸. 난 어드벤처를 원해. 모험과 열정, 고난을 원한다고.
<laughs> 애새끼도 아니고 놀이공원 가자며 쌍년아. <laughs> 경원 없는 모든 거리가 놀이공원이거든.
하지만 난
<laughs> 말장난하지마 씨발년아.
너 육아교육 가잖아. 나 정도는 컨트롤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응애, 완전 맘마맘마죠.
하하, 회를 떠버릴까. 선생님한테 자꾸 그러면 부모님께 연락할 거야.
아, 제, 죄송합니다, 선생님. 사메코 씨다.
아는 사람이야?
어, 사메코 씨. 오늘도 돈 내고 수명을 깎고 계신가요?
아, 지져도 돼요? 얘 복종류라 재생 빨라. 오.
말려, 말려줘.
너무해. 아, 담배가 없네. 사탕으로 지져야지. <laughs> 꾹꾹꾹.
그만둬주세요. 제 친구들이에요. 언니, 다시 내 경호 맡아주면 안 돼? 새로 들어온 상어팀은 너무 빡세.
꼬맹아, 너랑 놀다 잘렸잖니. <laughs> 오. 보너스.
이건 뭐야?
호떡 먹어볼래?
흠, 하지만 난 이런 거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네.
야, 너 뇌수 흐른다. 수학 문제 풀었냐? 어? 어? <laughs> 대사가 미쳤다.
뇌수가 싹 도노.
인정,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헬스장 라커룸에서 코로나 삼 단계 헬스장.
어, 오늘도 운동 끝났다. 삼 단계라 샤워실도 못 쓰게 한다니 슈팔. 운동 끝나고 깔끔하게 씻고 가는 게 리얼 국룰인데 적신수건으로 대충 닦고 가지 뭐.
아, 덥다 더워. 얼른 옷 갈아입고 집에 가서.
아, 뭔 놈의 머리가 이렇게 안 묶여? 음, 뭐야?
아, 마, 마, 맞구나. 어? <laughs> 아, 여성으로 오해하신 건가? 설마? 어이, 근데 오해할 만해. 워낙 이분 풍채가 대박이거든요. 자리야 같은 여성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저 로코가 보고 싶었던 사람. 어느 날 갑자기 이사갔던 친구놈이 돌아왔다. 저놈이 왜 여기 있지?
야, 정시우.
반가운 건 별개. 휙.
너 저번에 나 때리고 튀었지?
아유, 이제 뭐?
이 자식 잘 맞다. 그리고 이사를 가버려? 저번에 뜯었던 만원 내놔. 이제 못 도망간다. 아니, 이부 아니 무슨.
어? 어?
어, 어, 아, 미안.
아, 해? 역시 그놈은 날 좋아해. 누가 친구를 그렇게 봐. 누가 봐도 멜르장르가 돼버렸잖아. 왜 이렇게 빨리 알았냐고? 야, 난 눈치 없는 바람개가 되기 싫으니까. 제가 왜 저러지? <laughs> 이런 거. 봐봐, 머리 아플 게 뭐 있어. 좋아하는 걸로 쳤으면 내가 더 길어. 서로 좋아하는 거 치면 차라리 잘 된 거지. 이 만화는 원래 여주 짝사랑물로 <laughs> 계획된 거였습니다. 됐어. 이제 사귀기만 하면 돼. 한편 작아, 귀여워. 무슨 여자애가 저렇게 자각이 없어. 한 품에 들어와. 으아, 안 들켰겠지? 안 들켰겠다. 아니, 중학생이라고? 너 이 자식, 너도 암약단체냐? 제 시청자는 암약단체가 되면 안 돼요. 이게, 이게 정해진 거라서요. 유튜브 나만 그린다고? 유튜브 나가. 넌 내가 이마 그리게 만든다. <laughs> <laughs> 이건 뭐야? 아저씨. 아저씨. 아빠거든. 매일 말하지만 난 아저씨 한순간도 아빠라고 생각한 적 없다. 아니 이건 무슨 전개야? 굉장히 섭섭한 전개인데? 그래 그래 무슨 일이니? 아빠 지금 일하는 중인데. 기가 막힌 유튜브 각도 나왔고. 나 남친 생겼어.
음? 남친?
내일 소개시켜줄게. 다음날 심기가 불편해진 왈도쿤. 조금이라도 강해 보이기 위해 닥터 발언도 해봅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귀한 내 딸을 훔쳐간 도둑놈이 네 녀석이냐? 아니야, 이건 너무 진부한 대사야. 좀 색다른 대사가 필요해. 아저씨? 처음 듣는 와르자의 설렌 듯 긴장한 듯한 달콤 쌉싸름한 목소리. 으아, 걸! 나 죽기 전까지 내 딸은 못 준다 이 쓰레기야!
쓰레기라고.
어찌저찌 이성을 되찾고 물리. 분노 조절 잘해. 와르자와 셋이 같이 몇 시간 정도를 보내며 결론을 하나 내렸다. 왈도쿤 망상필동은 화기애애한 모습. 이빨 미쳐버리겠네. 난 저놈이 싫다. 눈앞에서 꽁냥대는 것 때문에 별이 꿀려서 더 눈에 불을 켜고 행동거지 하나를 지시했다. 뭐 하나로 꼬투리를 잡아서 지금껏 와르자한테 집적대던 쓰레기들한테 한 대로 친구들과 함께 대화를 하려 했는데 진행시켜. 라자! 이 세상의 근육이 아니잖아! 저 세상 피지컬에 미스터 테스토스테론. 다소 위험해 보이지만 번듯한 직업의 높은 직책. 클리어네 그룹 직속 경호실 브이아이피 정석 경호팀장 메가로돈. 마치 공주님 모시듯 섬세하고 깍듯한 에스코트. 앉으시죠 와르자야. 어머 친절하셔라. 모든 것이 완벽 이상적인 남자친구. 그래서 더 싫다. 제발 고추 삼 센티미터. 여자의 익숙한 인싸 다 죽었으면 이 아빠는 아무튼 반대입니다. 그렇지만 네 행복한 표정을 보니 내가 그 행복을 반대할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다. 그래, 행복하면 오케이입니다. 와르자가 행복하면 오케이입니다.
거기 도쿤 아저씨 맞죠, 아저씨? 어라, 돈 팀장이랑 와르자도 있네요. 무슨 일 있어?
클리어네 그룹 브이아이피 형의 고동이.
갑자기 우리 팀장님을 빌려달래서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 걱정했잖아. 돈 팀장님의 도쿤 아저씨 거기에 나는 빼고 뭘 하고 있었던 걸까? 아, 그, 왜 하필 얘가 지금. 아하, 지난번에.
알겠으니까 뭔 말하는지 알겠고 그게 맞으니까 제발 닥쳐 제발. 알겠다고 끄덕이면서 손 떼줄게. 오케이.
아, 그치만 도쿤 아저씨는 와르자를 딸로만 여기는 데다 눈치도 없고 연애 서포는 다 뒤져가지고 돈 팀장님한테 질투하거나 와르자를 이성으로 인식하진 않을걸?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요? 빌더 뭐야?
이거 방금 닥친다고. 하지만 와르자 요새 만날 때마다 어떻게 아저씨가 날 의식할까 같은 얘기만 하면서 나랑 안 놀아주잖아. 고민은 참지 않기. 확 고백해버리라니까 쫄아갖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도망만 다니다가 오늘처럼 이상하게 꼬아서 혼란만 주고 또 술에 꼴은 채로 우리 사무실 와서 왜 못 알아채는 거야 바보하고 신사한탄만 할 게 뻔한데 보고만 있으라고. 응, 절대 다 말해. 제발!
아?
왈도쿤은 혼란에 빠졌다. 고백? 거절하는 건가? 이쯤에서 눈치껏
비켜줄게. 돈 틴다는 경험 부탁해요. 어허헝, 좋아요.
어, 네 아가씨. 그러니까 어딜 도망가야. 그럼 두 분 오프라인 시간 보내세요. 어허. 아, 그러니까 나를 좋아했다는 거지? 왜, 아니 언제부터? 어, 매번 말했잖아. 난 단 한 번도 아저씨를 아빠로 생각. 아, 이게 그래서 빌드업이구나. 아, 빌드업 뭐냐? 야, 이거 반전이 진짜 대박이다. 근데 저는 미안한데 난 토끼드롭스 엔딩을 정말 싫어합니다. 난 키잡에 그런 관심이 없단 말이야. 편의점 알바 후기 만화. 바야흐로 이천이십일 년 청년들의 고통이 노동으로 전환된 시대. 허민 씨팔. 취업, 대학생활, 변역, 학자금, 돈. 여기서부터 현실의 자본에 굴복하여 뇌의 구조는 돈과 시간으로 갈라지면서 어느 길을 선택함에 따라 젊음을 반가름하는 시대가 되어버렸다. 그리고 나는 꿀알바라는 편의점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진짜로 개 족같은 경험이었다. 오늘의 이야기는 서비스업의 고통이다. 당시 알바를 찾고 있던 나는 지인의 감언이설에 속아서
편의점 알바 개꿀이래. 시급 조금 주는 거 빼면 할만할 듯? 오, 개꿀이네.
아직까지도 찐따같이 극건으로 이야기를 우려먹고 친분을 유지하고 있다.
개새끼야, 꿀이라며. 꿀은 돼지 줬냐?
개꿀 알바라 생각했던 나의 오파는 상하차보다 멘탈이 갈릴 줄을 몰랐다. 필자는 가장 힘든 것이 접대였는데 표정까지 위장하며 인사하는 것이다. 어서오세요 손님. 아, 미친놈이다. 나보다 어리고 무개념한 사람들 앞에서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인사하는 게 멘탈이 갈렸다. 근데 도끼박이 존나 필자는 육체보다 정신이 약한 타입인데 이 시점에서 정신을 뇌를 출타해버렸다.
나 말았다 씨발.
잘 있거라 병신들아. 뭐 다른 서비스업들도 이 정도 고생은 하니까 그나마 그 점에서 위안을 두려 했지만
어서 에?
손님들이 죄다 정신이 아닌 놈들만 만나서 내 멘탈은 더욱 가루가 되었다.
에세 골든 해놔.
<laughs> 꼰대 특유 말투, 반쯤 까진 머머리, 히드라크 타입, 코로나 사 단계 노마스크. 뭔 팩이야 대체. 편의점 식탁은 저그에 침공당한 프로토스의 아이어 같았으며 <laughs> 이런 씨발. 잼민 캐리건 갑작스레 패드립으로 대교를 쇼부는 아주머니도 등판하시고
엄마 어딨어?
집에서 신소유기 보시는데요. 요즘 재밌으시다길래 <laughs> 노인은 못 말려. 대형마트 마냥 제품을 지 잣대로 더블로 묻어가려고 하며 더블로 가!
먹고
뭘 묻고 더블로 가요. 니 몇 자리를 널 묻고 싶은데. 편철용. 본인이 제품 못 찾고 나한테 화풀이하는 사람도 있었다. 안 죄송해. 확 자숙시키고 싶다. 분노 조절 잘해. 이런 미친놈들이 한두 번도 아니고 반복적으로 오자 내 멘탈은 탈주 닌자가 되었다.
에라이 못해먹겠다 씨팔.
어렸을 때에 이런 기본 에티켓은 지켜야 사람답다고 세뇌 교육을 받은 필자는 기미와 인력을 믿는다.
야스 야스.
당연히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니 혐오를 하게 되나.
인생 슈벌.
더욱 혐오적이었던 것은 편의점 내에 있었으니. 발주요! 바로 발주였다. <laughs> 인생 슈발 진짜. 편의점 알바는 시간에 따라 발주가 오는데 문제는 이 발주가 시간에 따라 양이 다른 것. 같은 시급과 같은 대우를 부여받는데 근무 시간에 따라 발주양이 크게 달라진다.
에세 골드 내놔.
알바 어디 갔냐? 심지어 발주 받으면서 이 미친놈들을 계산까지 동시에 해줘야 하니? 정신 나갈 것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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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갈 것 같아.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겠지만 아, 나갈 때도 맘대로도 한다네. 집 나르는 상하차보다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많이 갈린 뒤 알바를 관뒀다.
여 알바한다며?
아니 씨발. 그냥 여러분들은 그림에만 몰두하고 알바 같은 건 생각도 하지 마라. <laughs> 방에나 그림 실력이 늘리는 게 낫습니다. 이게 창작 만화라는 게 놀랍다. 이런 거 종종 그려주세요. 잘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은 팬 창작 모든 만화를 봤고요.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모두 유바! 다음에도 또 이런 시간이 있으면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팬 창작 만화는 또 계속됩니다.